안녕하세요. 지금 아침에 런닝하고 회복한 다음에 지금 마크PD랑 수요일이 오늘 생일이라고 해가지고 성수역에 서울숲 재즈 페스티벌 가고 있습니다. 갑자기 급 약속을 잡아가지고 가고 있는데 저는 맞춰서 간다고 택시를 안 타려고 지하철 타고 버스를 탔는데 전 제대로 타긴 했는데 오늘 아침에도 반대로 가더니 지금도 점점 목적지에서 멀어져 가가지고 결국에 걸어가고 있습니다. 뭔가 이런 모습이 귀여운 사람이 있다면 DM 주세요. 안녕. 발견. 찾았다. <laughs> 안녕. <laughs> 이쁘게 하고 왔네.
<laughs> 와, 뭐예요?
<laughs> 생일 선물이야.
생일 선물 사주라고 늦었어.
뭐야?
생일 선물 산다고 해서 늦은 거야.
아니, 이거 저번에 마크 오빠가 준 건데.
뭐 이거 뭔데?
이건 내가 선물해 준 거야, 이거.
뭔 선물이야 이게? 크리스찬 디올? 너 크리스찬 디올 쌍으로 했네?
더블 디올이네요, 더블 디올.
더블 디올.
디올, 디올, 우리 역시 약간 소율이가 디올 느낌이야, 그치?
와, 아, 진짜요?
쌍디. 인간 디올.
와, 궁금하네요?
인간 디올. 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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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해. 브랜드.
우와. 아, 네, 와.
<laughs> 생일 축하해.
무슨 일 있어, 오늘
<laughs>
자본 앞에서 숨길 수 없는
응? 자본 앞에서 숨길 수 없는.
대박.
응?
인간 디올 소율, 박소율.
싱글 만세. <laughs> 얼마나 편해. 응.
헐, 진짜 대박. 와, 진짜.
네.
와. 와, 너무 팬이에요.
축하드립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 자본 앞에서 또 제가.
네.
이거 뜯어봐.
진짜, 우와.
이건 제가 사드린 거고요.
네, 여기도 있어요.
<laughs> 이건 제가 드린 거고.
어차피 향은 좋아. 그래가지고 굳이 뭐 그거 바꿀 필요 없어.
이걸 찍어요, 사진.
<laughs>
아, 와, 대박이다.
그리고 이 향수는
네, 안 그래도 이거 있거든요. 이거랑.
그치, 립을 안 사오길 잘했네. 쌍립은 좀 그렇잖아.
이거 유나 언니도 하나 선물해줬는데.
응. 거기 디올 제품에 알코올이 없어가지고 헤어에 뿌려도 괜찮아.
우와. 오, 대박. 아니, 세상에.
<laughs> 응.
세상에, 이런.
저 선물 뜯는 손놀림을 보소.
이런 행복한.
<laughs> 급하다.
오늘 돼.
<laughs>
우와, 대박. 이거 대학생 때 쓰고 안 썼는데.
좋아.
진짜.
좋아. 그거 향 한번 맡아봐.
네.
너무 감동적인 향이에요.
이거 CF 찍어도 되겠어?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너무 CF 찍어도 되겠어? <laughs> 응.
와, 아주 고급지고 빨리 뿌려봐요.
응. 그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향수에는 알코올이 없습니다.
대박.
좋다.
알코올이 없어서
엄청 좋은데? 아니 진짜 어떻게 이렇게 좋은,
내가 다 시향을 하고 왔지.
진짜 대박이다.
응. 헤어에 뿌려도 됩니다. 응.
오빠 맨날 늦어도 될 것 같아요.
왜? <laughs>
<laughs>
자본주의는
아 진짜 짱이다.
돈으로 해결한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것도 오늘 이거 지하철에서 바르고 왔는데 이것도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좋았어. 오늘 이렇게 커피 이거 투썸, 이거 마크피디가
이렇게 우리
와 진짜 진짜 완전 감동.
샀고요. 이거는 소율이가 셀프 케이크, 불쌍한 소율이 혼자 셀프 축하한다고 케이크를 사와가지고 이렇게 마음을 <laughs> 심금 울려서 제가 디오로 사왔습니다.
불쌍하다뇨.
이거 뭐 제가 차마 소율이 여자친구 아니어서 일시불은 못하고 2개월 했어요.
아 진짜 너무 감동이야. 와 진짜.
<laughs>
우와. 와 오빠 여자친구한테 대체 뭘 사주려고.
여자친구? 더 잘해주지. <laughs> DM 보내주세요.
그니까 여자친구한테 얼마나 잘해주려고.
더 잘해줍니다. <laughs>
아, 아 너무.
아, 좋네요.
그러니까 오늘 생일 나들이 우리 둘이랑 재즈 페스티벌 가는 기분 어때?
오랜만에 동양제 봉투 생일나들이.
아 너무 행복합니다. 이렇게 또 많은 선물을 받고 아주 행복합니다.
양손 가득.
숨길 수 없는 지금.
지금 네이버 지도도 못 봐요. 지금 너무 가득 있어가지고.
<laughs> 이 위치 알려줘도 될
아니야, 알아, 저쪽으로. 그러니까 우리 소율이 손을 쓸 수 없을 정도다.
역시
<laughs>
이쪽은 오빠가 잘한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서 지금 소율이 생일밥 사주러 갑니다. 이럴 때는 고기 씹어야지.
아주 잘 얻어먹고 있습니다.
케이크에다 고기. 예, 지금 와인도 있고 소주도 있고. 예. <laughs> 파티.
그거 뭐지? 전통주?
전통주, 내 전통주 가지고 왔지. 그게
소주?
오, 종보 오빠 협찬.
내 요새
소주.
둘 다 스타벅스 있었는데.
이게 사람이 말한 대로 된다고, 제가 심진이라고 해서 누구 소원을 이뤄준다고 내가 생각을 했는데 주변 사람들이 내 소원을 이뤄주고 있어.
음.
와인이 필요한데 선물이 왔어.
음.
<laughs> 그래서 바로 바꿨지. <laughs>
위에
그거야. 어제도 성수동 걷고.
그렇습니다.
예.
지금 어디 간다 우리?
우리 지금 뭐 이름이 생각 안 나. 죄송해요. 제 핸드폰을 봐야 되는데 못 봐가지고.
네, 괜찮습니다. 플레이,
우선은 기본적으로 서울숲에서 재즈를 볼 때 와인에 플래터는 먹어야 된다. 그게 약간 인싸 감성?
어우,
이 갬성이라고 하죠. 그거는 이제 돗자리 깔고 이제 거기다
오. 누구한테 배웠을까, 오빠가?
내가 이런 거는 잘 아는데 이제 이런 귀여운 모습을 좋아하시는 DM 주세요.
이런,
<laughs> 실제 해줄 사람이 없어. <laughs> 요새 이런 이제 연애에 대한 재능 기부 주변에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보다 잘 해준다고 오빠가 또 여자친구한테는 이것보다 훨씬 좋은 걸 해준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자친구한테 이거 그렇지. 그렇지. 내 소율이가 여자친구 아니야 2개월로 긁었지만 여자친구 일시불로 갑니다. <laughs> 야, 너 3개월 아닌 게 다행인 거야. <laughs>
아, 그거 2개월.
그러니까 2개월 <laughs> 자도르.
난 좋습니다. 난 두 번째, 두 번째.
그러니까 <laughs> 1순위는 안 준다.
<laughs> 아, 1순위 부럽네요.
<laughs> 1순위 일시불이야.
나 1순위 누가 되지?
그러니까 여기 잠깐 잠깐 앞에 차 있어요, 차. 근데 어제 또 오고 이렇게 오니까 재밌네. 피니 오늘 컨디션 어때요?
뭐야?
컨디션.
좋아요. 완전 좋아요. 우리는 그냥 자고 일어나면 다시 또 컨텐츠 리셋되잖아.
어제 걱정했는데 일어나니까 또 심심해.
<laughs> 근데 어저께 그렇게 우리가 그래도 우리 일찍 끝나 12시 전에 끝났으니까 일찍 끝나긴 했는데 좀 피곤했지만 피곤했는데 불구하고 아침에 또 마라톤 뛰신 분.
<laughs> 마라톤 저 1시간 내로 들어왔습니다.
마라톤 뛰신 분. <laughs> 오, 네.
57분 59초. 네, 그래가지고 저 이제 거기서 이제 <laughs> 허드슨, 로버트 허드슨, 이제 오늘 뉴발란스 1등한 사람이랑
<laughs>
아, 짱이야.
얘기하면서 사진 찍었어요. 이 아마추어 쪽의 레전드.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몇 초예요, 그 사람?
모든 그 사람 34분이었나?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 엄청 상을 힘쓰고 다닌 사람인데 같이 사진 찍자고 해가지고 그래서 <laughs> 사진 찍고 인스타 팔로우하고
<laughs>
마팔?
<laughs> 마팔 마팔 비빔밥 러너.
비빔밥 러너.
비빔밥 러너 한국에 사나봐요. 그래서 갑자기 저한테 파이팅 해줘서 제가 어제 몇 분 뛰었냐 물어보길래 57분 59초라고 했더니 오, 잘 뛴다고 해서 저 어제 술 먹었어요 했더니 오 그랬더니 이제 내가 레전드 아마추어 러너 만났다 했더니 <laughs> 레전드 알콜 킹이라면서 나한테 <laughs> 아침에 그렇게 대화했던 거야.
잘 뛴 건데, 그죠? <laughs>
<laughs> 그러면서 해장 러너.
해장 러너.
그러고 나서 예, 지금 무릎은 좀 아픈데 도가니는 어쩔 수 없으니까 예, 그래가지고 어쨌든 체력 회복하고 서울숲 왔습니다.
해장은 마라톤 하면 됩니다. 네. 또 우리 소율이 생일을 맞이하여 저희가 재즈를 들으면서 와인을 마시고 그 다음에 플래터, 네, beef platter를 먹고 케이크까지 먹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예, 플래터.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습니다.
또 센스 있게 투썸에 딸기 케이크 샀어요. 쉽지 않아.
그렇죠.
이렇게 <laughs> 딸기 케이크.
맞죠. 딸기 케이크.
이거 이렇게 약간 사진 찍었을 때 조합이 좋거든요. 색감이.
그럼요.
아,
뭘?
이거 시그너처 아닙니까? 이거.
예, 그리고 이렇게 응.
오빠들이 섬세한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웬만한 여자들도 다 못
<laughs>
이 시각, 이게
갬성과.
아, 이게 다 경험이 있어서.
시각으로 보는 그런 이제 맛에 대한 느낌이 있거든.
네, 시각도 있고 경험도 있죠. 네, 뭐 많이 이제 해봤어요.
그러니까, 예.
<laughs> 네, DM 주세요.
DM 주세요. <laughs> 마크 PDTV입니다.
네, 저 마지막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인스타.
제발 좀.
<laughs> 예.
아, 정말.
사주에 있을 것 같은데.
공장? 저런 거?
약간 인더스트리잖아.
예.
약간 벽돌이랑 약간 저렇게 콘크리트 색깔 같은 느낌의.
예. 예.
나 원래 약간 industrial 빠가지고 바.
예.
Industrial 바입니다, 저는.
원래 사람들이 의외성 있는 공간에 대한 보물찾기 하는 거 할 때 재밌어 한대요.
아, 너무 좋아요, 나.
그래서 이 공간 구성도 그렇고 그 공장 자체가 안에 있는 필로티 자체가 좀 구성이 달라가지고 배치가 다른 거야. 그러다 보니까 공간 활용이 달라서 이제 갤러리 쓰거나 할 때 다른 느낌이 난다 하더라고.
어. 근데 나 옛날에 막 이런 것만 기억을 못 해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나 건축공학 나왔거든. 나 건축 되게 열심히 했어.
네. 맞아요. 저희 마크 PD 건축공학 나왔습니다.
<laughs> 나 건축공학 나왔어.
<laughs>
<laughs> 그래서 건물 건축 되게 많이 많이 공부라기보단 전공이니까 그거 했죠.
네. 네.
그래서 이제 미적 감각 있고요.
네.
어차피 그 건축 설계도 다 조립이고 원래 옛날 때부터 레고 좋아했고 조립하는 거 좋아해서 편집도 조립이거든.
네.
저 조립하는 거 좋아합니다.
네.
근데 건축이면은 되게 미술사도 많이 배우지 않아?
배우는데 이제
다른데 좀 같이 배웠는데 건축과 애들이랑?
맞아. 만약 우리는 공학이라 건축과 이제 미적인 거? 인테리어와 그다음에 공학, 설비 막 진짜 이런 거 되게 많이 구조 막 이런 걸 많이 했어서 오른쪽 조심 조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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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이야. 응. 그래서
우리 둘을 오빠가 섞었네.
섞었다고?
진호 오빠는 공학이고 나는.
<laughs>
그래 나는 건축과 공학이니까 미와 공학을 함께한 거야. 난 융합이야. 내 인생은 융합이야.
네네, 얼마 전에 읽었던,
아니 이제 박사 빨리 지원해야 될 것 같은.
<laughs> 나 석사, 석사.
아니, 얼마 전에
석사.
어,
이제 읽었던 책에 <clears throat> 최악의 과학자는 예술을 모르는 사람이고 최악의 예술가는 과학을 모르는 사람이다.
어,
서로 해야 된다.
어, 서로 해야지.
그걸 감성과 이제 이성을 같이 해야 돼.
맞습니다.
그런 시대가 왔어.
맞아. 근데 우리 되게 늦게 오네. <laughs> 아니,
<laughs> 잠깐 이제 핸드폰 잠깐 끌게요. <laughs> 이게 내가 못 찾을 것 같아. 이러다 또 내 목적지랑 여기서 계속 멀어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
그냥 거기서 먹을까 그냥?
<laughs>
어, 아, 한 거죠.
아, 여기 그 재즈 페스티벌이 서울숲 가족마당뿐만 아니라 언더스탠드 에비뉴에서도 한다고 써있더라고.
음,
그러니까 구역마다 하나 봐.
이거 정리하는 거. 정리하는 거.
응. 그러니까 여기가 그래도 이제 힙하다고 하는 컨테이너로 해가지고 그런 구역이지. 근데 여기가 밤에 보면 되게 이뻐요. 그 옆에 이 아파트 이렇게 보면은 되게
그래서 나 간다고 하면은
맞아.
이쁘고.
또 이렇게 서로의 인생샷을 하나씩 남겨두는 시간을
그러니까 이렇게.
그럼 이거 다 먹은 다음에 우리 인생샷을 찍는 그런 거를
가집시다.
아, 근데 엄청 이쁘게 나와 지금. 옆모습에 자신 있는 것 같아. <laughs> 내가 지금 이렇게 잘 나와가지고 뷰티는 한 30밖에 안 올렸어 내가.
아, 오빠 마지막 말은 항상 무급처리.
<laughs> 내가 50은 과한 것 같아서 30 올렸습니다.
아, 나 방금 아예 오빠 입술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때 내가 필터 잘못 눌렀어요.
<laughs>
종보 오빠가 입술이
아 근데 그 입술 때문에 연락 온 여자들이 있어. 그래서 내가 설레냐고 물어봤어.
너무 웃긴다, 너무 웃겨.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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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고장났나 보다.
뭐가?
횡단보도 신호등.
아,
어,
끈 거 아닐까? 그냥?
조심, 조심. 끈 거 같아.
예.
보행자 우선이겠지.
보행자 우선이지.
그치. 이쪽이 맞구나. 뭔가. 근데 여기 서울숲 그 재즈 페스티벌 말고도 저기 있잖아, 여기. 저쪽에서 사람들 피크닉 해요. 와인도 갖고 와가지고 테이블.
좋은데요?
응. 가끔 해, 보고 있으면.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마음에 듭니다. 오늘 생일을 <laughs> 이렇게 <laughs> 양손가득 <laughs> 손을 쓸 수 없을 지경입니다.
오. 네. 자동 필사.
<laughs> 와, 여기까지 오는데 정말 운동 정말 했어.
<laughs> 그러니까 진짜 여기에서 저 바비큐 맛없다 하면 진짜 큰일이야 그건.
<laughs> 정말.
<laughs> 그 입맛 진짜 까다로운 그거.
맞아, 맞아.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제 몸은 지금 땀으로 <laughs> 지금
저기
오빠 트렌치 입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러니까 트렌치 입고 왔으면 진짜 <laughs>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큰일 날 뻔했어, 진짜. 맞아.
<laughs>
자, 오늘 운동하는 거, 헬스 안 갔으니까 이걸로 운동하는 걸로.
그러니까 음식물 쓰레기 잘 버립니다.
그렇습니다. 네.
저 팔뚝은 이제 오른손 음식물 쓰레기 버리기 위한.
<laughs>
<laughs>
저희 와이프의 뭐랄까, 물 절대로 손에 묻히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열심히 이런 걸 들고 연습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가정적인 남자. 예, 듬직하고.
네네네네네. 네, <laughs> 네, 거기에 네, 파 이런 거 잘 들 수 있고요, 저희가.
<laughs> 뭉개고. 그러니까.
네, 다 저희가 하겠습니다. 이러고 안 해주면 나중에 막, 아, 그 새끼 결혼했네. 안 그러더라, 막 그러면서
다 해준다더니
그러니까.
다 해준다더니 막,
예. 예.
누워만 있더라.
누워만 있더라.
원래 인생은
<laughs> 방 치우라고 하더라.
맞아, 맞아.
사기예요. 속고 속이는. <laughs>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디스커버리 같은. <laughs> 저기.
맞습니다. 완전 그렇습니다.
저기는 티켓 안 끊은 사람들 앉아있는 데 있구나.
우선은 내가 가서 물어봐야 되니까. 저기 테이블 이게 뭐 있네. 저기. 계속 물어봐야 되니까. 하고 물어볼게.
저기 아니에요?